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든든한 취업 동반자 곰쌤 김동민입니다. 이번 주에도 역시 채용 못 떴니가 돌아왔습니다. 매주 전해드리는 채용 소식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이번 주 채용 못 떴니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중앙공공기관입니다. 지난주 공유드렸던 곳들 중 아직 지원이 가능한 곳들과 이번 주에 새롭게 올라온 채용 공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주에 살펴본 곳들 중 아직 지원이 가능한 채용 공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애인기업 종합지원센터와 한국상하수도협회입니다. 각각 삼월 사일과 삼월 오일까지 지원 가능합니다. 지원 가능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한국장애인개발원과 한국해외인프라도시개발지원공사 카인드입니다. 두 곳 모두 삼월 오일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지원 가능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지원 계획이 있는 분들은 서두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한국사회보장정보원과 국민건강보험공단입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회보장정보원의 경우 전산직 채용 인원이 많습니다. 전산직 분들께서는 관심 있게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채용은 지난주 곰쌤의 픽에서 다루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윤종혁 선생님께서 올려주신 자소서 작성 영상도 참고하여 지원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코레일로지스와 한국수출입은행입니다. 이중 한국수출입은행 또한 윤종혁 선생님께서 자소서 작성 영상을 올려두셨으니 해당 영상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게임물관리위원회 전쟁기념사업회 이렇게 두 곳입니다. 게임물관리위원회는 필기시험으로 엔씨에스만 응시하고 전쟁기념사업회는 별도의 필기시험을 응시하지 않습니다. 채용 인원이 많지는 않지만 관심 있는 분들은 살펴보고 지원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이번 주에 새롭게 올라온 채용 공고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한국산림복지진흥원과 일제강제동원 피해자 지원재단입니다. 일제강제동원 피해자 지원재단은 필기시험을 응시하지 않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IBK기업은행과 한국수자원조사기술원입니다. 이 중 IBK기업은행은 곰쌤의 픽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수자원조사기술원은 별도의 전공시험이 없습니다. 다만 채용 관련 전공에 대한 제한이 있으니 공고문을 꼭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농림수산식품교육문화정보원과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입니다. 두 곳 모두 삼월 십사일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살펴보고 지원 여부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서민금융진흥원과 국립부산과학관입니다. 서민금융진흥원은 곰쌤의 픽으로 따로 다루지는 않겠지만 관심을 갖고 살펴볼 만한 공고입니다. 다만 서민금융진흥원 법을 별도로 응시해야 하니 그 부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한국교육개발원과 한국전력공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는 한국전력공사의 채용 공고는 곰쌤의 픽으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북한 이탈 주민지원재단과 건설 근로자 공제회입니다. 각각 삼월 십육일과 삼월 십칠일까지 지원이 가능한 곳들입니다. 아직 지원 가능 일정이 많이 남았으니 여유롭게 공고문을 살펴보고 지원 여부 결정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 주 곰쌤의 픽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신 기업 바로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입니다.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에서 금융일반 백오십 명, 디지털 열 명, 아이티 열 명, 총 백칠십 명을 채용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약 오천사백육십만 원 이상의 굉장히 높은 신입사원 초임을 지급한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은 중소기업 육성 및 지원을 위해 선별적으로 지원하는 우대금융 총괄 업무를 주로 수행하고 있고 본점은 서울에 있으며 지점을 전국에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경쟁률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기준 육십오 점 영일 대 일의 경쟁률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다만 세부 직군별 경쟁률을 따로 제시하지는 않고 있어서 그 부분을 확인할 수 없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채용 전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서류 전형은 적부평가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 차 필기 전형은 엔씨에스와 전공 그리고 시사 상식을 응시합니다. 세부, 세부 과목과 필기 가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 항목은 화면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후에 실기 전형이 진행이 됩니다. 개인 발표와 토론 인터뷰는 모든 직군 공통으로 진행이 되며 금융 일반은 팀 프로젝트를, 디지털과 아이티 직군은 코딩 테스트를 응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면접은 다대다 질의응답 형식으로 진행이 되며 최종 합격자 선정은 면접 전형 점수 칠십 퍼센트에 실기 전형 점수 삼십 퍼센트를 합산하여 선발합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한국전력공사입니다. 이번 주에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과 한국전력공사라는 큰 채용이 두 개나 있어서 부득이 곰쌤의 픽을 두 개로 선정하였습니다. 한국전력공사에서 사무 육십사 명, 배전 스물두 명, 송변전 오십다섯 명, 아이씨티 스물세 명 등 총 삼백십 명을 채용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약 사천사백만 원 이상의 신입사원 초임을 지급한 한국전력공사는 송배전 사업, 전력 판매, 수요 분석 등의 업무를 주로 수행하고 있고 본사는 전라남도 나주에 있으며 지사를 전국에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한국전력공사의 겨-, 채용 경쟁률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기준 사무 일반이 백십일 점 이팔 대 일, 토목 백사십삼 점 오 대 일 등 굉장히 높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배전이나 송변전의 경우 십오 점 팔삼 대 일, 십구 점 구이 대 일 등 비교적 낮은 경쟁률을 보이기도 했지만 이 또한 비교적 낮다는 것일 뿐이지 절대적으로 낮은 경쟁률은 아닙니다.
이러한 한국전력공사의 채용 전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서류 전형입니다. 서류 전형은 정량평가로 진행이 되며 각 직군별 만점 기준 이상이 되는 경우 전원 합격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인정 자격증은 화면을 참고하시길 바라며 이외에 기술 직군은 추가로 기사를 최대 두 개까지 인정하고 있습니다. 자, 또한 어학은 토익 기준으로 사무는 팔백오십 점 이상 시 만점, 기술은 팔백 점 이상 시 만점이며 스피킹 환산 점수 또한 적용이 가능합니다. 번외로 하나를 더 살펴봤는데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서류 커트라인을 좀 살펴봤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만점 또는 최소 백십오 점 이상 정도의 합격 커트를 생각했었지만 아이씨티와 토목, 건축을 제외하고는 백십오 점 이상의 커트는 없었습니다. 사무의 경우 전국권이 백십일 점이었고 배전이나 송변전의 경우 전국권이 백 점 미만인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화면에 전국권과 컷, 전국, 전국권의 커트와 최고, 최저 커트 정보를 표시해 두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후에 필기 전형이 진행이 되는데 사무의 경우 엔씨에스만 응시하고 기술의 경우 엔씨에스와 전공시험을 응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면접이 이 차로 진행이 되며 일 차는 역량면접, 이 차는 종합면접으로 진행이 됩니다. 일 차 면접 합격자 산출 시에는 필기 점수도 반영이 되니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중앙공공기관 채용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지방공공기관 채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언제나 마찬가지로 지역 제한 유무에 따라 구분하여 간단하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역 제한이 있는 공공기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예산군 청소년복지재단과 제주테크노파크입니다. 두 곳 모두 삼월 십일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예산군 청소년복지재단은 필기를 응시하지 않고 제주테크노파크는 전공시험을 응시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지역 제한이 없는 공공기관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원 가능 일정이 매우 촉박한 세 곳입니다. 평택시, 평택시 국제교류재단, 김포복지재단, 동해시 시설관리공단에 삼월 사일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살펴보고 관심 있는 분들은 서둘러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성북문화재단과 강남구 도시관리공단, 마포구 시설관리공단입니다. 성북문화재단은 지원 가능 일정이 촉박합니다. 필기시험이 없으니 채용직군을 잘 살펴보고 서둘러 지원하시길 바라며 강남구 도시관리공단과 마포구 시설관리공단은 그래도 아직 지원 일정에 여유가 조금 있으니 공고문을 꼼꼼히 살펴보고 지원 여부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오산문화재단과 정선아리랑문화재단, 용인도시공사입니다. 각 기업별 채용 직군과 필기 과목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고 지원 여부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여주도시공사, 천안과학산업진흥원, 경상남도 환경재단입니다. 마찬가지로 채용 직군, 필기 과목들을 잘 살펴보고 지원 마감 일정에 늦지 않도록 신경 써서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경남 로봇랜드 재단과 영월문화관광재단, 시흥산업진흥원입니다. 이 중 경남 로봇랜드 재단과 시흥산업진흥원은 지원 가능 일정이 여유롭지 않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서둘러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강동문화재단, 여주세종문화관광재단, 세종로컬푸드입니다. 세종로컬푸드는 삼월 칠일까지로 지원 가능 일정이 촉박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서둘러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남동구 도시관리공단과 성북문화재단입니다. 성북문화재단은 삼월 오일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서둘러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지방공공기관 채용에서도 관심을 두고 살펴볼 항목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경기도 통합채용입니다. 아직 지원 가능한 일정은 아니지만 미리 알아두고 지원 기업을 고민하실 필요가 있을 듯하여 정리해보았습니다. 경기도 통합채용은 삼월 십칠일까지 지원이 가능하고 엔씨에스는 모든 기업에서 동일하게 의수문자에 조직기획까지 총 다섯 과목을 응시합니다. 그 외 채용 직군과 전공 과목은 화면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경기환경에너지진흥원, 경기도 사회서비스원, 경기도 평생교육진흥원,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 경기대진테크노파크, 경기콘텐츠진흥원입니다. 다음은 한국도자재단, 경기신용보증재단, 킨텍스, 경기관광공사, 경기평택항만공사입니다. 마지막으로 경기주택도시공사, 경기교통공사 두 곳입니다. 현재까지 확인 가능한 공고로는 이렇게 열세 개 기업 팔십사 명의 채용입니다. 추가로 업데이트되는 항목이 있다면 다시 정리하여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채용 못던이었습니다. 이번 주에는 곰쌤의 픽에서 살펴본 아이비케이 기업은행과 한국전력공사, 그리고 곰쌤의 픽으로 다루지는 않았지만 서민금융진흥원과 경기도 통합채용의 공고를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채용 공고를 찾아보는 시간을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채용 못 던지는 앞으로도 매주 새로운 채용 공고로 여러분들을 찾아옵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기에 원하는 기업에 취업 성공하시길 바라며 오늘 내용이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